있기도 하고 땅굴 파다 보면은 자갈 많이 나오는 그 진달래.
우리 왜 다 내복 차림 같냐 근데. <laughs>
내복? 나 후드티야 반바지에.
난 롱코트야.
그러니까 근데 왜 내복이야?
내복이야.
<laughs> 형은 내복 같아.
<laughs> 그래요?
<laughs> 어.
뭐야 이상 뭔가 매미 뭐야.
맞잖아. 아 반대. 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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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다 반대로 반.
어! <laughs> 나도 같이 할 뻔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이거 안 나와?
구운 걸로 되지 않을까?
뭔가
구운 걸.
어, 그랬는데.
아베!
내보라.
아 까비. 아 이걸 안 맞춰주네. 아!
그럼
<laughs>
아, 아, 왜, 왜, 왜?
맞출 수는 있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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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진짜 개놀랬네 진짜.
아니 당근을 맞추는데요? <laughs>
아, 이걸, 이걸 매한 바로 미가 들어왔었어야지, 센세. 아베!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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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아띠! 아, 아, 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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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래서 대충 요 정도 복사됐다 싶으면은 끄고, 원하는 만큼 했으면 복사 대충 했으면 끄고, 어, 이렇게 복사하고 그냥 들어가면 돼.
음, 뭐.
먼저 들어가 봐. 들어가면은 이제 안에서 이제 아이템화가 되고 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점프하면 바로 되거든. 그러니까 앞에 아이템이 뿅 하고 아이템화 될 거거든. 그거 주우면 돼. 이게 원래는 이제 hopper 쪽에 들어가서 뒤에다, 어? 이거 왜 여기 이게 있어? 이거 이쪽으로 날아갔네? 자갈은? 자갈은? 아이템을 만들긴 해나 보다. 또 여기서 아이템을 주우면 된다.
음.
What the fuck?
어쩔 수 없지 뭐. 사-, 사람이, 사람이 그런 거면 어쩔 수 없지 뭐.
왜, 왜 나한테 뭐라 그래?
그건 뭐라 좀 해야 돼.
그러니까 왜 뭐라 그래 형. 애를 왜 이렇게 핍박하고 기를 죽여.
그건 그 핍박하고 기 죽여야 된다. 약간 잠 좀 자라고. 어?
<laughs>
그건 해야 돼.
좀 넙대대 하기 직전이라.
음. 하긴 근데 이거 밑에 판때기가 부족하겠다. 흰색 판때기가. 백 곱하기 백을 했는데. 아이, 아이,
어? 축포, 축포, 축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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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어이, 뭐해요 형.
<laughs> 어우, 겁나 어렵네 이거.
어. 아니 뭐해요. 스페이스바 따닥하고 올리면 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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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음, 멍청해 진짜 멍청해.
이, 아니 누가 이거 부쉈어 근데 이거, 이거.
크리퍼가 부쉈다고.
아니 나 분명히 아까 세워놨는데 내가 비계 이상하다.
좀 <laughs> 좀 못생.
근데 위에서 어, 어. 아, 근데 이거 좀 그거 같아. 그 방송 불가 단어 같아.
왜? 둘이 있으니까 해.
그,
상관없어. 나는 상관없어.
그, 조카.
여덟 개인 건 다 써야 돼.
아 오케이. 그럼 흰색.
예, 별 만들 줄 아시는 분?
전 아니고요.
<laughs> 나 별 할 줄 모르는데.
요래 해갖고 얘랑 좀 반전되는 색깔로 좀 눈에 보이게.
어, 요래 해갖고 요거 여기다 흰색으로 바꾸면 될까? 어, 아니면 안 보이게 뭐 약간 보라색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유리.
유리.
유리 어떻노?
유리 좋지. <laughs> 아니 더 이상하다. 아니 보라색 이렇게 남사스러워 이거.
<laughs> 아이씨.
<laughs> 아이씨.
아, 그 자꾸 이상하게 만들지 마세요.
아이고. 아니 그냥 있는 거 해봐. 이렇게 남사스럽냐 보라색은. 어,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어우 더러워.